서이초의 추모를 지금 당장 멈춰주세요. 현재 서이초에서 교사가 안타깝게 돌아가신 사건 이해합니다. 하지만 초등학교란 아이들이 꿈과 희망 그리고 좋은 추억을 가지게 만드는 그런 장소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서이초등학교에서 낯선 외부인들이 계속 들락날락 거리고 있고, 그리고 생전 처음 보는 국화꽃, 상갓집 분위기 같은 분위기가 이 서이초등학교 학생들이, 아이들이 그걸 보면은 좋은 마음을 가지겠습니까? 장례식 상갓집을 가도 웬만해서는 어린아이들 데리고 가지 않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지금 이게 뭐하는 짓거리들이십니까? 그 교사가 돌아가신 사건에 대해서는 그냥 경찰 쪽에서만 맡기고 냅두면 되는데, 그 초등학교에서 상갓집 분위기를 만드는 것 자체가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이들이 그걸 보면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? 아이들이 그런 상갓집 분위기를 보고서 어느 정도 이해는 하겠죠. 자세히는 이해 못하더라도, 아, 내가 다니는 학교에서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났구나. 이 아이들이 졸업을 하고서 그런 상갓집 같은 분위기를 간직하고 그런 게 좋은 겁니까? 제발 좀 어른이면 어른답게, 언론이면 언론인들답게 서이초등학교에서 추모하는 행위는 멈춰주세요. 아시겠죠? 아이들 정말 원하고 이 대한민국의 미래와 번영을 원한다면은 그런 추모를 공개적인 곳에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. 서이초등학교에서 기자분들, 유튜버분들 제발 좀 그만 와주세요. 그리고 국화꽃 그만 보내세요. 검은 옷 입고 왔다 갔다 하지 말아들 주세요.